전세계 야구 삼촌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엉클스와 슈퍼스타즈의 리그 경기입니다. 지금 현재 1승 1패로 오늘의 승리가 절실한 엉클스 모여서 화이팅을 다지고 있습니다. 1회 초입니다. 슈퍼스타즈의 선발 투수는 등번호 61번의 에이스 피처입니다. 작년에 엉클스와 리그 경기 때 한번 붙었었죠. 그리고 시리즈 때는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자, 1번 타자는 빅토리. 자, 두 번째 공이 스트라이크를 먹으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되었고요. 자, 볼이 크게 빠졌습니다. 위험한 볼이 나왔고, 자, 다음 볼을 보고 있는데요. 약간 에임이 되지 않고 있는 듯한 모습의 선발 투수인데요. 자, 빅토리 볼넷으로 걸어나갔습니다. 2번 타자는 화이트 선입니다. 화이트 선 높은 볼에 반응하지 않고 있군요. 자, 빅토리가 최근에 좀 달리는 야구를 좀 하진 않고 있습니다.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높은 볼이 볼 판정, 두 볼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되었습니다. 자, 낮은 볼에 스트라이크 카운트, 투투 카운트에서 자, 인코스. 자, 약간 놓친 사이에서 빅토리가 2루를 들어갔습니다. 발목이 많이 좋아 보이지 않는 모습이네요. 풀 카운트에서 높은 볼. 자, 연속 볼넷을 허용하면서 주자를 모으고 있습니다. 3번 타자 대근. 자, 볼이 많이 빠지면서 원볼. 그 다음에 볼은 어떤 걸까요? 자, 인코스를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잡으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되었고요. 높은 볼을 받아쳤어요. 자, 중견수 방향, 중견수가 뒤로 달려가면서 자, 뒷걸음질까지 해서 잡아냈습니다. 자, 빅토리가 2루 리터치 이후에 3루까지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1루 주자 화이트선은 2루를 가지 못했고요. 자, 도루를 하고 있습니다. 자, 초구부터 바로바로 뛰어주는 화이트선, 1, 3루에는 바로바로 뛰어주는 게 좋습니다. 4번 타자 훈이형. 자, 초구 스트라이크를 먹고 두 번째 파울 만들면서 불리한 카운트. 자, 크게 땅볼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파울이 되었는데요. 3루 러너 코치 붉은 노을이 잡아보려고 했지만 수비수와 부딪힐 뻔했습니다. 자, 카운트는 투투 피치가 되었고요. 자, 이번에 카운트에서 높은 볼. 자, 스윙 판정. 이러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가 잡혔습니다. 5번 타자 모리모토 센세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혔고요. 두 번째 공은 높았습니다. 지금 모리모토 센세가 머리가 조금 자꾸 좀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거는 조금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헤드업이 되면서 투투 카운트가 되었고요. 자, 던진 공이 자, 볼 판정. 변화구였는데 볼 판정이었습니다. 풀 카운트에서 파울을 만들어내면서 끈질기게 붙어주고 있는 모리모토 센세. 자, 높은 볼, 볼넷이 나오면서 자, 볼넷이 나왔는데 지금 화이트선이 귀루를 하다가 태그를 당했습니다. 자, 포수가 2루를 체크를 했고 화이트선이 태그를 아웃당했습니다. 1회 말입니다. 자, 볼넷을 걸어나가는 과정에서 주자 체크로 아웃을 당한 거는 상당히 아쉬운 상황이 아닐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엉클스의 선발 투수는 산맥이. 자, 언제까지 소년 가장일 순 없죠. 좋은 볼을 빡빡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원볼 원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툭 가다댄 타구가, 자, 코스가 좋았습니다. 화이트선 몸을 날려보았지만 옆으로 빠져나가면서 중견수 앞에 안타 출루. 자, 2번 타자. 자, 길게 던져봤는데 지금 길게 던지지 못했네요. 물수제비를 튀기면서 도루를 허용하고 있는 야구삼촌. 야구삼촌이 최근 조금 다시 어깨가 돌아오는 듯 했으나 송구가 좋지 않네요. 자, 유격수가 잡아서 1루로 길게, 자, 2루 주자가 3루로 들어갔고요. 여기서 태그, 세이프 판정됐으면서 주자가 3루까지 갔습니다. 자, 3번 타자는 선출이고요. 원볼 카운트. 자, 약간 높은 볼입니다. 1-1 카운트가 되었고요. 자, 포수는 자꾸 낮게 낮게 요구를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포수의 요구와는 반대로 공이 조금 올라가고 있는 산맥의 pitching. 자, 저 정도 높이면은 안 됩니다. 자, 풀카운트에서 볼이 빠지면서 볼넷 출루, 원아웃 주자 1, 3루. 자, 4번 타자의 승부고요. 자, 1루 주자가 뛰었고, 자, 야구 삼촌이 페이크 모션으로 해보려고 했지만 3루주자는 뛸 생각이 없었습니다. 툭 가다댄 타구가 유격수 땅볼, 유격수 잡아서 1루로, 홈으로 선택했는데, 자, 늦었습니다. 약간의 더듬거리는 사이에 3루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다시 1, 3루. 자, 선취 득점은 슈퍼스타즈가 가져갔습니다. 5번 타자와의 승부고요. 1-1 카운트에서 주자가 뛰었는데 야구 삼촌이 판부를 하면서 쉽게 도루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카운트는 원볼 투 카운트에서 파울이 나왔고요. 자, 계속해서 공을 건드려주고 있는 5번 타자입니다. 쉽게 당하지 않는 그런 끈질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계속해서 커트 해주고 있는 5번 타자. 자, 산맥이 공이 빠졌고요. 풀카운트 승부가 지금 너무 많습니다. 자, 높은 볼에 다시 반응. 자, 풀카운트에서 자, 애매한 높이의 타구가 우익수 방면 선상으로 떴는데요. 자, 선상 안쪽으로 떨어지면서 지금 안타가 나왔고요. 우익수 콩라미가 잡아서 홈으로 던졌지만 이미 주자는 들어와서 스코어는 0대2가 되었습니다. 자, 6번 타자는 투수입니다. 키가 상당히 크네요. 부럽습니다. 자, 1, 3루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 아마도 도루를 하겠죠. 자, 바운드 볼을 막아내는 야구 삼촌. 자, 두볼 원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주자가 뛰었습니다. 2루로 길게. 자, 약간 숏바운드가 되었지만 자, 2루수 리젠이 잡아서 아웃 처리. 하지만 그 사이에 3루자가 들어오면서 스코어는 0대3이 되었습니다. 자, 볼넷 출루 하고 있는 6번 타자고요. 7번 타자 초구부터 뛰었고 야구 삼촌 또 공을 더듬어요.
좋지 않은 컨디션의 야구삼촌. 자, 볼이 빠졌고, 빠지지 않았습니다. 낮은 볼을 잡아내서 주자 체크까지. 자, 유격수가 잡아서 유격수가 1루로 길게 던졌는데요. 자, 1루에서 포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2루주자는 홈까지 올까요? 자, 2루주자가 홈까지 들어오면서 1회 빅이닝을 허용하고 있는 엉클스입니다. 스코어는 0대4가 되었습니다. 8번 타자와의 승부. 자칫 잘못하면은 타자 1순위 될 수 있어요. 자, 10번의 등번호를 단 타자가 중견수 앞에 깨끗한 안타를 쳤고요. 중견수 빅토리가 잡아서 3루로 길게. 자, 중견수 빅토리가 이것을 아웃으로 잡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3아웃. 2회 초입니다. 자, 1회 4점을 허용하면서 빅이닝을 허용한 엉클스의 수비고요. 6번 타자 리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발 투수는 어깨가 가벼워졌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투구수는 조금 많습니다. 지금 2회에 아웃카운트를 잡지 않았는데 벌써 30개가 넘어가고 있는 투구수. 자, 투투 카운트에서 자, 높은 볼이 볼 판정. 3-2 카운트에서 볼이 빠지면서 볼넷. 오늘 슈퍼스타즈의 선발 투수가 볼넷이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리젠 초구부터 달려주면서 주자 2루 선점해주고 있고요. 자, 타석에는 콩나미. 자, 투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콩나미는 출루가 좋죠. 자, 근데 우타를 많이 들어오는데 오늘은 또 좌타로 들어온 콩나미입니다. 이제는 스위치 히터로 인정을 해야 될까요? 볼넷으로 출루하고 있는 콩나미. 8번 타자 야구삼촌. 자, 초구 들어왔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자, 지금 야구삼촌 타격하는 거 봤을 때 지금 테이크백 타이밍도 늦고 뭔가 타격 밸런스가 좋지 않습니다. 자, 원볼 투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지금 보면은 못 칠 것 같은 타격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말하자마자 삼진을 먹고 있는 야구삼촌. 최근에 좋지 않은 야구삼촌의 모습. 9번 타자 산맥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먹고 시작하는 산맥이. 자, 헛스윙하면서 투 스트라이크. 빠르게 카운트를 잡아가고 있는 투수인데요. 자, 변화구가 손에서 빠졌습니다. 자, 끈질기게 붙어주고 있는 산맥입니다. 과연 산맥이는, 자, 하이볼에 스윙이 나오면서 두 타자 연속 삼진을 잡으면서 투아웃. 자, 1번 타자 빅토리. 자, 여기서 점수를 얻어가지 못하면 분위기가 조금 많이 가라앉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1패를 한 상황인데, 자, 볼이 빠지면서 주자들은 한 베이스씩 추가 출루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빅토리라면 그래도 뭔가 보여줄 것 같은 느낌인데, 자, 볼이 빠지면서 볼넷 출루 만루가 되었습니다. 2번 타자 화이트선. 자, 1회에 약간 아쉬운 주루 플레이로 찬스를 이어가지 못했는데요. 여기서 적시 안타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볼이 빠졌고, 자, 하지만 뒤로 빠지지 않아서 주자들의 움직임은 같지 않는 과중에서, 자, 아웃코스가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으면서 잔루 만루입니다. 아쉽네요. 2회 말입니다.
자, 이외에도 투수는 산맥입니다. 자, 산맥이가 투수일 때는 보통 지명타자를 쓰는데, 자, 이날 경기 때 지각생들이 발생해서 오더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지명타자 없이 산맥이가 마운드에서 던지고 9번 타자를 맡게 되는 그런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 우익수 앞에 땅볼이 1루로 승부가 가능할 거라고 보여졌지만 볼이 빠지면서 주자가 출루를 했습니다. 자, 1번 타자와의 승부. 자, 초구부터 뛰었고요. 아, 야구삼촌 이번에도 볼을 한 번에 빼내지 못하면서 쉽게 도루를 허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2루를 체크해주고 있고요. 자, 조금 최근에 엉클스가 보면 항상 리그 초반에 조금 잘 안 풀리는 그런 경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1루 대근이 잡아서 자, 이렇게 좋은 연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그 사이에 2루 주자는 3루까지 원아웃 3루가 되었습니다. 자, 아웃코스 볼이 빠지면서 원볼부터 시작하고 있고요. 자, 이 점수를 주지 않고 이닝을 끝낼 수 있다면 분위기는 다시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자, 하이볼을 요구했지만 어중간한 높이로 들어오면서 자, 아주 깔끔한 코스로 공이 가고 있습니다. 중견수 빅토리가 잡아서 2루로 길게. 자, 여기서 하지만 공이 빠졌고, 하지만 3루수 훈이 형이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3번 타자의 승부. 자, 선출이죠. 자, 인코스를 던져보고 있는 배터리. 다시 한번 인코스. 자, 어떻게 될까요? 자, 아웃코스에 헛스윙이 나오면서 투아웃을 잡아내고 있는 야구삼촌과 산맥이의 배터리입니다. 자, 4번 타자와의 승부고요. 좌타기 때문에 잡아당겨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툭 건드린 타구가 유격수 화이트선이 잡아서 1, 2로 길게. 자, 이번에는 깔끔하게 잡아내면서 1실점으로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3회 초입니다. 자, 3회에도 선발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다소 투구수는 많고 볼넷도 많지만 점수를 허용하고 있지 않은 아주 좋은 pitching인데 선두 타자 대근을 몸에 맞는 볼로 출루를 시키고 있습니다. 4번 타자 훈이형, 전 타석에는 삼진이 있었는데요. 자, 인코스 스트라이크 판정, 원 스트라이크. 자, 던지고 있고요. 자, 볼이 높았습니다. 자, 주자가 있는데 킥이 상당히 높은 투수인데요. 과연 자, 투투 카운트가 되었고요. 자, 훈이형. 자, 아웃코스를 흘려보내면서 3-2 풀카운트가 되었습니다. 자, 볼이 높으면서 볼넷으로 출루하는 훈이형. 5번 타자 모리모토 센세. 자, 초구를 노려봤으면 헛스윙이 나왔습니다. 자, 또다시 헛스윙. 자, 과연 어떤 타격을 보여줄지. 자, 높은 볼 그대로 흘려보냈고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자, 인코스 스트라이크 판정으로 아웃이 되었고요. 대근은 3루에 들어갔습니다.
자, 대근이 들어가 있는 사이에 훈이 형도 2루를 들어가면서 주자 2, 3루 원아웃입니다. 리젠이 타석에 들어갔고요. 리젠은 한 번씩 장타를 터트려 줄 수 있는 그런 타자죠. 자, 크게 돌려보는 리젠. 투볼 원스트라이크 카운트가 되었습니다. 자, 높은 볼에 반응하면서 파울. 자, 끈질기게 붙어주고 있는데, 자, 몸에 맞는 볼. 리젠 아파합니다. 출루했고요. 7번 타자 콩남이. 콩남이 초구부터 받아쳤어요. 자, 엔드캡이 떨어져 나가면서 안타가 되었고요. 3루자 대근 들어오고 2루에 있는 훈이 형까지 홈으로, 1루자 리젠 3루까지 슬라이딩하면서 들어갑니다. 자, 8번 타자 야구삼촌 번트 모션. 자, 볼이 높아요. 자, 이날 야구삼촌은 조금 별로 칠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타석에 삼진을 먹기도 했지만 느끼기가 그렇게 좋은 볼이 오지 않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출루하는 야구삼촌. 원아웃 만루에 9번 타자 산맥이. 자, 인코스 스트라이크 판정이 되면서 원 스트라이크. 자, 볼이 높아요. 자, 하지만 포수 뒤로 잘 빠뜨리지 않습니다. 아주 좋은 포수네요. 자, 볼이 낮게 오면서 약간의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산맥이. 자, 크게 돌려봤지만 파울. 투투 카운트에서 다시 체크 스윙 파울. 자, 끈질기게 붙어주고 있어요. 자, 완전 잘 맞았는데, 자, 손목을 꺾으면서 약간의 드라이브 걸리면서 레프트가 잡았고요. 3루에 있던 리젠이 리터치하면서 한 점 만에 스코어는 3대 5가 되었습니다. 뭔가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스코어라고 생각된 점수가 조금씩 따라잡히고 있고요. 콩남이 3루 도루를 섰고요. 야구삼촌도 2루를 들어갔습니다. 자, 빅토리가 여기서 동점타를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자, 받아쳤는데요. 레프트 방향, 레프트 잡지 못했어요. 레프트 잡지 못하고 콩남이 홈으로 들어가고 야구삼촌 천천히 홈으로 들어오면서 여기서 동점을 만들어내는 엉클스. 행운의 여신은 엉클스에게 있을까요? 자, 이번 타자 화이트선. 자, 변화구가 들어오면서 투 스트라이크. 자, 높은 볼. 자, 빅토리 3루로. 자, 세이프 판정. 자, 하지만 빅토리가 스스로 아웃이라고 판단해서 일어나다가 태그아웃 당했습니다. 3회 말입니다. 2023 시즌 제주 시리즈 아치리그를 우승한 약간의 들뜸이었을까요? 약간 시즌 초반에 bonehead 플레이와 그런 조금 이해 안 되는 그런 느슨한 플레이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 엉클스의 시즌 초반 모습입니다. 자, 5번 타자가 아주 깔끔한 우익수 가르는 타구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자, 중계 플레이가 이루어지고 있고, 자, 타자 주자는 2루까지 갔습니다. 자, 6번 타자. 자, 2루 주자 체크해주고 있는 야구삼촌. 좋습니다. 이렇게 자꾸자꾸 건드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스코어는 동점이 되었지만 뭔가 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는 엉클스의 오늘의 경기 내용이고요. 자, 2-2 카운트가 되었습니다. 3위기. 자, 여기서 코스 안타가 나왔습니다. 자, 코스 안타가 나왔고 레프트 모리모토 센세가 잡아서 자, 던졌는데요. 자, 홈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중계 플레이가 미스가 나면서 또 쉽게 한 베이스를 허용하고 마는 아쉬운 모습. 7번 타자와의 승부. 초구부터 돌려보는 7번 타자. 자, 그런데 이날 경기를 봤을 때 지금 산맥이의 구위가 생각보다 너무 좋지 않습니다. 산맥이의 pitching이라고 볼 수 없는 자꾸 맞아나가는 pitching을 보여주고 있는 오늘의 모습. 자, 경기 전에 야구 삼촌이 투심에 대한 그런 설명과 조금의 교육이라고 할까요? 투심을 알려주고 있었는데 그 투심을 너무 실전에서 바로 써먹으려고 하는 건지 공이 매끄럽지 않습니다. 자, 투심을 사용하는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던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 고생하고 있는 야구 삼촌 투심을 괜히 가르쳐줬나 싶기도 한데, 자, 3루 땅볼 나왔고요. 3루수가 잡아서, 자, 땅볼이 아니었습니다. 3루수 라인 드라이브를 잡아서 3루 베이스를 잡고 터치를 했기 때문에 투아웃이 잡혔습니다. 하지만 다음 넥스트 플레이가 좋지 않으면서 또 한 베이스를 쉽게 주고 마는 모습. 자, 여기서 또 아쉬운 모습이 나왔습니다. 도루를 분명히 아웃 타이밍이었지만, 자, 유격수와 이루수가 들어가는 타이밍이 잡히지 않으면서 또 쉽게 추가점을 주고 마는 엉클스의 수비. 자, 유격수 방면, 유격수 화이트선이 펌블을 하면서 1루로 길게. 자, 하지만 타자가 빨랐습니다. 다시 1, 3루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자, 뛰었죠. 자, 여기서 주자가 체크가 되었고, 자, 주자 일부러 걸린 것 같은데, 자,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는데 대응이 안 돼요. 자, 그렇다고 해서 타자, 그 1루 주자 또 잡아내지 못했어요. 최악의 상황입니다. 스코어는 5대 7이 되었고요. 자, 툭 갖다 댄 타구가 2루 땅볼, 2루수 리젠이 잡아서 1루로, 자, 약간 한번 펌블하고 던졌습니다. 자, 어렵게 어렵게 이닝을 막아내고 있는 엉클스 4회 초입니다. 자, 4회도 선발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많은 삼진과 많은 볼넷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구수는 89개, 볼이 스트라이크보다 많네요. 자, 이번 타자는 다시 화이트 선입니다. 자, 원볼 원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공격을 이어가고 있고요. 오늘 변화구 각도는 좋은데 빠른 볼이 조금 0점에 안 잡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화이트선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는 모습. 3번 타자 대근입니다. 대근 초구의 볼. 자, 붙어줘야 되는데요. 자, 투볼입니다. 자, 공을 기다리고 있고 3볼. 자, 3볼에 자, 쳐볼 만한 볼이 없었던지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걸어나가고 있는 대근. 자, 4번 타자 훈이 형. 오늘 볼넷과 삼진이 하나 있네요.
자, 약간의 0점이 조금 흐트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투구수가 어느덧 100개. 볼이 많은데요. 자, 한가운데 넣어주면서 3-1 카운트에서 대근이 뛰었습니다. 다시 스트라이크를 잡히면서 풀카운트, 주자는 2루가 되었습니다. 자, 볼이 빠지면서 훈이 형 출루를 하고 있습니다. 5번 타자 모리모토 센세. 자, 볼넷 하나와 삼진 하나를 기록했는데요. 자, 또 크게 휘둘러 봤지만 맞지 않고 있는 모습. 자, 파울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불리한 카운트가 되었고, 자, 헛스윙이 나오면서 자, 이렇게 투아웃이 되었습니다. 6번 타자 리젠. 리젠 초구부터 강하게 받아친 타구가, 이 타구가 파울이 되었습니다. 상당히 아쉬운 타구. 자, 볼 카운트가 되면서 원볼 원스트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엔 들어온 볼, 원볼 투스트. 자, 볼이 빠졌어요. 볼이 빠졌어요. 자, 2루에 있던 대근 그리고 1루에 있던 훈이 형이 한 베이스씩 추가 진루했습니다. 투투 카운트에서 다음 던진 공이 리젠이 받아쳤어요. 리젠이 받아친 타구가 어떻게, 자, 중견수 앞에 뚝 떨어지는데 공 처리는 우익수가 했어요. 자, 모든 주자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시 동점을 만든 리젠. 허공에다가 총을 쏘고 있습니다. 자, 리젠 신났어요. 2루도로 편안하게 걸어서 들어가고 있는 리젠. 7번 타자 콩나미. 아, 볼이 빠졌어요. 자, 리젠 3루까지 걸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와일드 피치가 나왔고요. 자, 투볼 카운트에서 콩나미, 자, 공을 그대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3볼에 자, 스트라이크 판정 3-1 카운트가 되었습니다. 자, 볼이 많이 빠지면서 콩나미 출루. 자, 8번 타자 야구삼촌 다시 번트 모션. 번트 모션 해주고 있어요. 지금 투아웃인데 번트 모션. 자, 바스타 동작 만들고 콩나미가 2루를 들어갔습니다. 자, 2, 3루를 만들어서 치겠다라는 그런 의도인지 보겠습니다. 아, 치겠다라는 의도가 있었네요. 2-2 카운트가 되었고, 자, 아웃코스 볼이 빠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낮은 볼 골라서 출루하는 야구삼촌. 자, 상대팀이 타임을 걸고 한번 쉬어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야구 삼촌이 대타 화이트나이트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자, 화이트나이트는 방망이가 그래도 괜찮죠. 준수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원볼 원스트 카운트에서 높은 볼, 투볼 원스트가 되었고요. 자, 크게 돌려봤지만 헛스윙, 투투 카운트. 투투 카운트에서 좋은 스윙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구 오랜만에 나오는데 스윙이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3-2 카운트까지 만들어서, 자, 몸쪽 붙는 공이 볼, 렛이 되면서, 자, 밀어내기 볼넷이 나왔어요. 엉클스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자, 투구수가 많았는지 상대팀이 투수를 교체했고요. 자, 야구 삼촌이 여기서 대주자 붉은 노을을 사용했습니다. 자, 붉은 노을이 들어가는데 이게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몸에 맞는 볼, 빅토리. 자, 여기서 추가점이 나왔어요. 스코어는 9대7입니다. 자, 후반부에 뭔가 엉클스가 크게 노력을 기울였다기보다는 뭔가 점수가 거저 얻어진 그런 느낌이 좀 없잖아 있는데요. 자, 이번 타자 화이트선 헛스윙을 하면서 원볼 투스트. 자, 걷어 올린 타구가 3루수가 잡았어요. 3루수가 잡아서 길게 던졌는데 바운드가 된 볼이 1루수가 잡아내지 못하면서 자, 야구삼촌 홈에 들어왔고요. 붉은 노을 홈에 들어오다가 붉은 노을 홈에서 아웃됐습니다. 하지만 다음 타자는 대근인데요. 대근 오늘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4회 말입니다. 타점 먹방을 좋아하는 대근에게 마지막 이닝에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서 상당히 아쉬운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투수 빅토리를 마운드에 올리는 엉클스. 자, 스코어는 3점 차인데요. 첫 타자와의 승부가 아주 중요하겠죠. 타순은 2번 타자로서 충분히 점수를 낼 수 있는 타순입니다. 자, 하지만 빠르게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빅토리와 야구삼촌의 배터리. 자, 끈질기게 붙어주고 있는 2번 타자예요. 볼 하나 빼보는 배터리의 작전. 아, 이번에는 빼려고 한 건 아니지만 볼이 빠졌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불리하게 가면 안 되는데 3-2 카운트가 되었고요. 자, 3-2 카운트에서 자, 감아 때렸어요. 자, 유격수 화이트선이 잡아서 침착하게 두 스텝 1루로 길게 자, 원아웃을 잡아냈습니다. 야구삼촌 볼 달라고 하면서 라운딩에 참전. 자, 3번 타자 선출이죠. 출루를 시키면은 안 좋습니다. 슬로우볼을 던져봤지만 볼. 자, 두 번째 볼 높았어요. 높으면 안 돼요. 자, 우익수 붉은 노을 타구 판단은 되지 않았습니다. 공이 펜스까지 굴러가면서 자, 이거 3루타를 막아야 되는데 3루까지 가지 않았습니다. 자, 2루로 끊어내는 수비. 자, 4번 타자와의 승부인데요. 좌투와 좌타와의 대결. 자, 블로킹. 아, 옆으로 약간의 펀볼 나왔습니다. 블로킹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자, 야구삼촌이 홈커버를 가라고 지시를 하고 있죠. 자, 투볼 카운트에서 하나 넣고 들어가고 있는 배터리입니다. 자, 또다시 넣고 들어가는 배터리. 쉬운 볼을 주지 않아요. 자, 높은 볼 커트하면서 투투 카운트에서 다음 던진 볼은 투 까다된 타구가 빅토리가 잡았어요. 3루 주자를 여유있게 묶어두고 1루로 던졌습니다. 자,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올 수 없었어요. 자, 투아웃에 주자 3루. 스코어는 10대 7입니다. 자, 5번 타자 타순에서 대타 카드를 쓰는 슈퍼스타즈입니다. 자, 초구 넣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제는 한 점이 들어와도 괜찮다라는 그런 pitching을 하고 있는 배터리입니다. 자, 2루수 땅볼, 2루수 리젠이 한 번 더듬고 1루로 길게. 자, 여기서 아웃을 잡아내면서 자, 어찌어찌 승리한 듯한 느낌의 엉클스의 이번 경기. 자, 양팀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박수를 나누고 있고요. 자, 이번 경기는 조금 승리를 했지만 아쉬운 점이 좀 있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안타 수도 거의 없고 거의 볼넷으로 나가면서 더군다나 삼진 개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엉클스답지 않은 공격력이 자꾸 나오는 시즌 초반의 모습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